하이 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제 이름은 네, 추성민이고 스물다섯 살입니다. 그리고 어, 원래 학교를 다니다가 공대를 다니다가 이제 꿈을 찾아서 이 학원에 오게 됐습니다.
음, 그럼 연기를 배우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음, 이제 제가 원래 공대를 다니고 있었는데 어, 공대를 다니면서 이제 남들과 똑같은 삶을 살면서 뭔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제 자신에 대해서 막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제 깊게 생각해 보면서 남들이 정해놓은 어떤 모범적인 답 같은 거예요. 제가 살고 있던 삶이. 그래서 이제 많이 생각을 해본 결과 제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어떤 사람이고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 봤을 때, 어, 제가 배우라는 거를 좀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심하고 도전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그 연기를 배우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음, 이제 연기라는 게 사실 마음을 쓰고 진실성을 갖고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일인데, 제가 어, 살아왔던 이제 삶이 그렇게 마음에 대해서, 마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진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어, 연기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또 깨우치고 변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러면서 뭔가 저 자신을 알아간다는 게 이게 좋으면서도 좀 많이 힘든 작업이더라고요.
음, 그러면 빛과 소금은 어떤 곳인가요?
음, 빛과 소금은 <clears throat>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또 이제 배우가 되기 위해선 가장 첫 번째로 정말 좋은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러한 배우가 되기 위한 어떠한 많은 자질들을 갖출 수 있는 어, 정말 저에게는 삶의 터닝 포인트, 삶의 터닝 포인트 같은 곳입니다.
음.
네.
그럼 성민 씨가 학원에 다니면서 본인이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음, 그럼요. 많이 달라졌죠. 제가 <clears throat> 원래 처음에는 되게 엄청 말도 많고 엄청 까불까불거리고 또 되게 가벼웠던 사람인데, 어, 아까 전에 말했던 자기 자신을 찾고, 어, 그러한 진실성을 찾는 작업을 하면서 저 자신에 대해서 조금 많이 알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그 까불까불거리고 가벼웠던 모습들이 많이 날아가고 진짜 제 모습이 나오는 것 같고, 사실은 아직도 제 모습을 찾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제 어, 더더욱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음, 또 좋은 사람들 만나면서 많은 영향 받으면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나중에 관객들 앞에서 관객들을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